2022년부터는 음주운전 사고 시 자기부담금이 최대 3억 2천만 원까지 상향됩니다. 최근 변경된 자동차보험 표준약관 내용인데요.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음주, 무면허, 뺑소니 부담금 인상.
금융감독원은 자동차보험 표준약관을 개선하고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뺑소니 사고 운전자의 사고부담금을 크게 높였습니다. 현재는 음주운전 사고 시 사고부담금은 의무보험의 경우 1,500만 원이 최대 금액이었습니다. 이를 의무보험 한도 내 전액인 1억 7천만 원까지 높인 것이며 임의보험 최대 금액인 1억 5천만 원까지 더하면 최대 3억 2천만 원까지도 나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는 음주운전 등 중대 위반행위 가해자의 책임을 크게 강화해야 한다는 사회적 요구에 대한 반영으로 최근 몇 차례 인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2020년 6월 표준약관 개정 전에는 사고부담금이 최대 400만 원이었는데 현재 최대 3억 2천만 원까지 대폭 인상된 것입니다. 무면허, 뺑소니의 경우도 음주운전과 마찬가지 기준이 적용됩니다. 개정사항 반영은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시행 시기인 올해 7월 28일 개시되는 자동차보험 계약부터 적용됩니다.
마약 및 약물 운전 부담금 인상.
또한 운전자가 마약이나 약물을 복용한 상태에서 일으킨 사고에 대해 사고부담금이 새롭게 도입됩니다. 지금까지는 사고부담금이 아예 없었지만 앞으로는 최대 1억 5천만 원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일례로 20년 9월 부산 해운대 마약 7중 연쇄 추돌사고의 경우에도 가해 운전자의 사고부담금은 아예 없었습니다. 마약 및 약물 사고부담금 신설은 올해 1월부터 개시되는 자동차보험 계약부터 이미 시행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이번 표준약관 개선으로 군복무자 사망 시 보험금 증액, 사망 후유장해 보험금 증액 등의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이제 진짜 음주운전은 바로 패가망신입니다. 술 한 잔이라도 마시면 바로 택시나 대리운전을 이용하시고 안전하게 귀가하세요.
오직 당신만을 위한 정보 전달자 정보다이쏘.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